일본의 축구 전문 매체는 한국이 조 3위까지 추락하는 경우를 언급하며 사실상 찬물을 끼얹고 나섰다. 우리나라가 남은 조별리그에서 패해 3위로 내려가기를 원하는 다분히 의도가 담긴 분석이다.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대표팀은 21일 한국 시간 현재 아시안컵 조별리그 2조에서 1승 1무승점 4에 요르단 플러스 4에 밀려 조 2위를 기록 중이다. 한국 플러스 2은 요르단과 승점은 같지만 득실차에서 밀린다. 한국은 지난 20일 요르단과의 맞대결에서 승리했다면 조기 16강 자력 진출은 물론 조 1위 도약까지 가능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에서도 23위인 한국이 87위인 요르단을 한참 앞서는 만큼 쉽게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됐으나 2-2 무승부에 그쳤다. 경기 종료 직전까지 끌려가다가 막바지 상대 자책골로 승점 1을 어렵게 획득했다. 요르단전 직전까지는 16강에서 한일전이 성사되는 분위기였다. 지난 19일 일본이 이라크에 1-2로 패배해 조 1위가 불가능해졌기 때문이다. 우리나라가 조 1위로 16강에 오르고 일본이 조 2위가 되면 16강 한일전이 열리게 된다. 이번 대회 대진표상 일본이 속한 D조 2위는 E조 1위와 맞붙는다. 그러나 한국이 요르단과 비기면서 더 많은 경우의 수가 생겼다. 한국은 여전히 조 1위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기존 예상대로 16강에서 한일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조 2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할 수도 있다. 이때는 16강 한일전은 열리지 않는다. E조 2위는 F조 1위를 만난다. 현재 F조에서는 중동의 강호 사우디아라비아가 조 1위가 유력하다고 평가받는다. 이번 대회는 조 3위도 16강에 오른다. 각 조 3위 중 상위 4개 팀이 토너먼트에 오르는 구조다. 한국도 3차전인 말레이시아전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타 구장의 악재까지 겹치면 조 3위로 16강에 오를 수 있다. 이에 일본 매체 사커다이제스트 웹은 일본이 2위로 올라가면 16강 상대는 바레인일 수도 있다며 3차전에서 바레인이 요르단에 승리하고 한국이 말레이시아전에서 패배한다면 그럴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 매체의 주장처럼 3차전이 진행된다면 E조 1위는 2승 1패 승점 6에 바레인이 차지한다. 그리고 나란히 패배한 한국과 요르단은 함께 1승 1무 1패 승점 4를 기록한다. 이번 대회에서는 승점이 같으면 승자승으로 순위를 나누는데 한국과 요르단은 무승부인 까닭에 해당 규정으로 구분할 수 없다. 이때는 득실차로 가린다. 1차전에서 말레이시아를 상대로 4-0 대승을 거둔 요르단이 한국보다 조금 더 우위를 점하게 된다. 한국과 요르단이 같은 점수 차로 패배하면 한국은 3위로 떨어진다. 16강 한일전 성사 여부는 오는 25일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3차전을 통해 결정된다. 그 전에 무산될 가능성도 있다. 일본은 24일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와 조별리그 마지막 3차전을 치른다. 이 경기에서 인도네시아가 일본을 상대로 승리한다면 일본이 조 3위로 추락해 한국의 순위와 상관없이 16강에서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